세상의 쓰레기처럼 모든 것의 찌꺼기처럼 된 적이 있었습니까? 에이브럼 링컨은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으로서 미국 남북전쟁이라는 가장 치열하고 피비린내 나는 시대를 이끌었던 인물입니다. 그는 대통령이 되기 전까지 실패의 연속을 겪었습니다. 선거에서 여러 번 낙선했죠. 사업도 실패했죠. 약혼녀를 잃은 아픔도 겪었습니다. 인생 전체가 고난으로 짜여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겸손은 그가 대통령이 된 뒤 찾아왔습니다. 남북전쟁이 한창일 때 그는 백악관의 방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날도 수많은 병사들의 죽음을 보고받은 후에 책상에 얼굴을 묻고 하나님 앞에 울었습니다. 한 보좌관이 조용히 다가가 물었습니다. 각하, 괜찮으십니까? 링컨은 대답합니다. 나는 너무 무력하고 작습니다. 나는 이 나라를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는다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는 성경을 펼쳐 읽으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무릎 꿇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보다 강한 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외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 링컨은 권력의 자리에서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자리를 죽음을 마주하고 무릎을 꿇는 자리로 삼았습니다. 수많은 고난과 비난, 전쟁과 죽음을 통과하며 그는 진정한 겸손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훗날 그는 자신이 이룬 모든 것의 중심은 기도와 말씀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높은 자를 겸손하게 만들기 위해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고난은 우리를 무릎 꿇게 하고 무릎 꿇음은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게 합니다. 진정한 겸손은 고난 가운데 하나님만을 붙잡는 자리에서 생겨납니다. 바울도 똑같이 고백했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날까지 세상의 오물같이 되었고 모든 것에 찌꺼기가 되었다고 말입니다. 고난의 자리가 곧 겸손의 학교이며 그 학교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꾼들이 길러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뽑아야 될 대통령, 어떤 사람을 뽑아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어떤 사람을 뽑겠습니까? 바로 겸손한 대통령입니다. 겸손한 대통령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